여보세요, 산희 씨.
여진 씨?
통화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오늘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. 요새 수상한 사람들이 자꾸 기웃거려요.
수상한 사람. 퇴근하고. 여진 씨?
산희 씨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
준비는 잘 돼요?
준비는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. 아버지는 이런 대중연설은 처음 하시는 거라.
너무 걱정하지 마요.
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 무엇?
어, 빨갱이가 겁이 많아서.
저기요.
자유당 박지욱 의원이에요. 그만하세요.
여러분, 총 칼이 아니라 경제입니다.